제가 벌써 이렇게 서른이 돼가지고 아, 시간이 너무 빠르다. 내가 27살로 부르고 싶지만 27살로 부르면 약간 거짓말이겠구나. 그래서 30으로 부르자. 근데 30으로 부르는 게 좀 이게 생각보다 어려워요. 이게 박자가. 그래서 원래 27 years old 이건데 30, 30, 30 아니에요. 알죠? 30 아니에요. Sir 아니에요. TH 번데기 발음 the, the, the. Thank you. 어? Thank you 아니잖아요. T. 죄송해요. 저도 부산 출신인데. <laughs> 저도 부산 출신인데 TH 번데기 발음 TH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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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 30. Thank you. Thank you. 네. TH the, the. 제가 예전에 제가 부산 출신이지만 영어 잘해 보이는 방법을 몇 가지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몇 번 이게 가르쳐 드린 적도 있었는데 see you tomorrow. See you tomorrow 이러면 안 돼요. See you tomorrow. See you tomorrow. See you. <laughs> See you tomorrow. 그런 것도 있고 괜찮아요? 계속 얘기해도? 지루하잖아요? 네. 영어가 안 되면 용화스쿨 닷컴. 네. 그런 거 있어요. 그 질문을 했다. Would you like some tea? 이러면 이제 당황하지 마세요. 거기서 마지막 그 물어보는 그 문장의 마지막 단어만 얘기하면 돼요. Would you like some tea? Tea? 그 tea란 단어가 이게 무슨 뜻인지 몰라도 상관없어요. Would you like some pizza? Pizza? 뭐 Would you like some water or tea? Water or tea? Tea? 이러면 이제 다 돼요. 여러분, 제가 군대 제대해가지고 더 많이 가르쳐 드릴게요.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지금 이만큼 있는데 지금 그 말씀드리면 제가 조금 조금씩 풀 거예요. 그래서 제대하면 제대하자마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강의를 올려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See you tomorrow 아니죠? See you tomorrow. 죄송합니다. 아무튼 제가 어디까지 얘기했죠? 아, See you tomorrow 말고 30, 30, 30, 30. 근데 제가 그 이번 투어에 처음 이제 서울에서 했을 때 제가 30 years old로 부른다고 하니까 이제 팬분들이 제가 3 years old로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진짜 3 years old 했는데 3, 아 죄송해요. 아 3 years old. 아무튼 이번에는 뭔가 제가 그 정말 기대했던 서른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30로 30 years old로 제가 불러볼게요. You know? 제가 30 years old 불러볼게요. You know what I'm saying? 그 부분만 잘 넘기면 돼요. 그 부분 여러분 그 부분.